안녕하세요, 일분입니다. 오늘은 패션위크 이벤트 기간에 잡으면 좋은 포켓몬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패션위크 이벤트는 이천이십이 년 구월 이십칠일 화요일부터 시월 삼일 월요일 오후 여덟 시까지 진행합니다. 이벤트 기간 야생에서 만날 수 있는 포켓몬으로는 머리장식한 버터플, 니로우, 나옹마, 모자를 뒤집어 쓴 삐딱구리, 목장식을 한 줄뮤마, 고디탱, 탱그릴 암컷, 트리미앙, 시마사리가 나오며 운이 좋으면 실크해트를 쓴 디그다, 실크해트를 쓴 킬리아, 선글라스를 쓴 앱솔을 만날 수 있습니다. 이중 탱그릴 암컷, 실크해트를 쓴 킬리아, 모자를 뒤집어 쓴 삐딱구리 그리고 이번에 첫 등장하는 시마사리를 눈여겨 잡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탱탱겔은 탱그릴의 진화체로 고스트, 물 타입입니다. 여덟 개의 많은 강점을 기반으로 거품광선, 섀도볼 기술 조합을 통해 고베리에서 속도전과 딜량 모두 만족시켜 요가렘, 니드퀸, 파이어로 등을 견제하며 슈퍼, 하이퍼 리그에서 무난한 활약이 가능합니다. 슈퍼리그용으로 육성 난이도가 높지 않은 가성비 좋은 포켓몬입니다. 레이드에서 활약은 어렵습니다. 가디안은 랄토스의 진화체로 페어리, 에스퍼 타입입니다. 한카리아스, 제크로무, 망나뇽 등을 견제하며 마스터리그에서 무난한 활약이 가능합니다. 레이드에서 그림자 가디안은 페어리 타입 일 티어이며 일반 가디안은 일 점 오 티어로 준수한 활약이 가능합니다. 단, 이번 패션위크에 등장하는 실크해트를 쓴 킬리아 같은 경우 이전과 동일하게 진화가 불가능할 수 있습니다. 독개굴은 삐딱구리의 진화체로 격투, 독 타입입니다. 속도전에 강한 오물, 진흙폭탄 기술 조합으로 레지스틸, 가라르메더, 니드퀸 등의 리그 상위 포켓몬을 견제하며 슈퍼, 하이퍼리그에서 무난한 활약이 가능합니다. 레이드에서는 독 타입 유리대포로 준수한 활약이 가능합니다. 더시마사리는 시마사리의 진화체로 독, 물 타입입니다. 강점이 여덟 개로 많으며 약점이 세 개뿐입니다. 이백칠십삼의 높은 방어력을 토대로 마릴리, 요가렘, 깨비물거미 등을 견제하며 슈퍼리그에서 준수한 활약이 기대됩니다. 기존 데이터 마이닝에서 탁류 기술을 예상했지만 탁류 기술 대신 소금물 기술로 대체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삼십 퍼센트 확률로 상대 공격을 떨어뜨리는 탁류가 없어진 건 아쉽지만 소금물 역시 좋은 역할을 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더시마사리로 사용 가능한 평타와 기술로는 물기, 독지르기 평타와 오물웨이브, 더스트슈트, 소금물 기술이 있습니다. 이중 독지르기 평타와 오물웨이브, 소금물 기술 조합을 추천드립니다. 최종 씨피와 공격력이 낮아 레이드에서 활약은 어려울 것으로 예상됩니다.
패션위크 이벤트 기간 필드리서치에서 발견 가능한 포켓몬으로는 이브이, 니로, 에나비, 나옹마, 삐딱구리, 줄뮤마, 트리미앙, 시마사리가 있습니다. 이 중 야생 포켓몬과 중복되는 포켓몬을 제외하고 이브이를 눈여겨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브이에 대해서는 리그와 레이드에서 사용되는 블래키와 님피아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블래키는 악단일 타입으로 슈퍼, 하이퍼리그에서 데로트, 기라티나, 크레세리아 등 상위권 포켓몬을 견제하며 준수한 활약이 가능합니다. 레거시 기술로는 덧다쓰기와 사이코키네시스가 있으며 돛다쓰기를 주로 사용합니다. 레이드에서 활약은 어렵습니다. 님피아는 페어리 단일 타입으로 제크로무, 망나뇽, 한카리아스 등을 견제하며 마스터리그에서 준수한 활약이 가능합니다. 레거시 기술로는 사이코쇼크와 덧다쓰기가 있으며 사이코쇼크를 주로 사용합니다. 레이드에서는 페어리 타입 일 점 오 티어로 무난한 활약이 가능합니다. 칠 킬로미터 아래서 나오는 포켓몬은 야생, 필드리서치와 중복되거나 중요도가 떨어지는 포켓몬으로 구성되어 있어 영상에서 제외하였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